켜놓고 간 거 없는데. 여기 또 처음이네, 이런 데는.
방전됐어요, 차가?
아마도 그런 것 같기도 한데요. 이게 시동이 안 걸리네.
어.
메리스, 이 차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차가 안 가서 고카트를 못 하는 거 아니야?
고카트 타고 가.
다른 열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른 열쇠를 가져온 시모네 씨.
No.
배터리. 자동차 안 가요. 오토바이만 좋아요.
Happy birthday, Felice.
생일 축하.
하필이면 페리체의 생일날.
Maybe if you go.
출발도 못하고 발이 묶여버렸다.
Push. First time.
다, 다 챙겼어? 아, 반디라.
하지만 후퇴는 없다. 차는 잠시 버려두고 오늘은 택시로 이동하기로 한다.
Fermo, 괜찮아?
누구 응원할 거야? 아빠? 아니면 펠리체? 아니면 난 뻔데? 누구? 다.
아.
다 응원할 거야. 엄마는?
시모네 씨를 꼭 닮은 첫째 페리체.
Guarda un po' sotto la cosa.
그런 아들을 위해 특별한 경험을 하러 왔다.
Ok.
안전장비부터 야무지게 챙기고 레이싱 트랙에 오른다.
Ok, questo.
출퇴근도 오토바이로 할 만큼 스피드에 열광하는 아빠와 그를 꼭 닮은 아이들. 막내 페르모는 엄마 곁에 남았다. 드디어 출발! 서서히 속도를 올리기 시작한다.
아빠가 제일 좋아요. <laughs> 어떻게든 아들들을 한 번씩 태워가지고 같이 가려고.
노란 헬멧을 쓴 페리체와 시모네 씨. 과감한 레이싱을 시작한다. 그 사이 천하태평. 트랙을 유람하는 둘째 포르테.
긴장해가지고 지금 처음, 처음 여기서 타보는 거라서 귀엽네요. 꼰대가 저렇게 조심조심 가니까.
레이서 못지않게 진지한 표정. 승부욕을 불태우는 페리체.
특별한 날 아들과 함께 하고 싶었던 일. 조만간 아들 셋과 함께하리라 계획하고 있다.
피곤해요?
어땠어, 펠리체?
피곤하지?
재밌었는데 <laughs> 헬멧이 좀 컸어요.
음,
음, 재밌었어요.
인터뷰.
재밌었어? 안 무서웠어요?
처음엔 살짝 무서웠는데 해보니까 좀 재밌어요.
응. 음.
행복합니다.
생일 선물이라더니 아무래도 제일 신난 사람은 아빠 같다.
Chi ha vinto? Ha vinto
아까
그런데 이제 점점점 스피드가 낮은데 나중에?
forte che ha fatto. Chi ha vinto?
어?
Bye.
누르니까 가고 싶어.
Forte.
Forte, forte yes?
행복해요? 심심해요? No, 행복해. <laughs> 진짜.
여보가 제일 행복해요.
네, 많이 행복. <laughs> 재밌어요.
누구를 위한 고카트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